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짝짝 하겠습니다. <coughs> 자, 넘기세요. 212쪽. 자, 212쪽. 앞에서 내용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확인만 할게요. 알겠지? 자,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무엇이 다른가? 자, 지금 보니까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무엇이 다른가? 자, 요거 여러분 신문 기사입니다. 신문 기사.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 동그라미 치세요. 표제. 기사에서 다룰 내용을 <clears throat> 압축적으로 표현한 제목, 표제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청소년에게 영향력이 큰 텔레비전 방송과 그리고 개인 인터넷 방송, 각 방송의 특성을 알고 현명하게 시청할 줄 아는 청소년이 되어야. 자, 얘는 여러분 전문이에요. 뭐냐면 기사의 중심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한 거야. 그치? 전문. 밑줄 쳐. 전문. 여기에 뭐가 없냐? 부제 없다. 부제. 부제목 없어. 자, 오른쪽 보세요. 참고 기사문의 구조 있죠? 오른쪽에. 참고 기사문의 구조. 자, 표제는 기사문의 큰 제목이고요. 그리고 부제는요, 큰 제목을 보충하는 거거든? 근데 우리 책에는 부제가 없다는 거 기억해. 자, 그리고 전문은 기사의 전체 내용을 요약한 거고, 그리고 지금 쭉 줄글 있죠? 얘가 본문이야. 그리고 중간중간 사진 있는 거 삽화. 됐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처음부터 끝은 다 본문입니다. 대중매체는 다수의 사람에게 새로운 뉴스, 대량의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이나 매개체를 뜻한다. 자, 대중매체, 대표적인 대중매체는요, 밑줄 쳐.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잡지. 자, 대중매체, 대중매체 종류, TV, 라디오, 신문, 잡지. 요런 것들이 있대요. 그쵸? 잘 기억하시고. 자, 이 가운데 사람들이 자주 접하는 것이 텔레비전이다. 그런데 최근 텔레비전 방송만큼이나 개인 인터넷 방송이 사람에게 친숙해졌다. 두 방송 모두 시청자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같지만, 자, 둘 다 어떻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한대요.
다양한 콘텐츠 제시.
자, 그치? 간략하게 슉. 공통점이니까 대중매체, 그 다음에 개인방송. 자, 공통점은 뭐다? 다양한,
정보를 전달한다.
그쵸? 다양한 영상 콘텐츠.
여기까지 보이나? 한번 볼까? 보여야 될 텐데. 아이고, 간당간당하네. 자, 공통점입니다. 자, 그리고 같지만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내용이나 시청자와의 소통 방식은 차이가 있다. 차이점. 이거 이따 다 학습지로 정리할 거야. 제작자, 그리고 내용, 소통 방식, 이런 것들은 어떻대?
차이점.
차이가 있대요. 그쵸? 그래서 두 방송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세요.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 자, 빨리 봐. 텔레비전 방송은요, 프로듀서, 기술감독, 영상감독, 음향감독 등 여러 방송 관련 전문가가 참여하여 만든다. 자, 그래서 여기 잘 보세요. 제작자는 전문 지식을 갖춘 전문가들. 자, 이 사람들이 만든대요. 전문가가 직접 참여한대. 이러한 사실은 텔레비전 방송의 매진 자막을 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다. 하지만 개인 인터넷 방송은 전문가가 꼭 참여할 필요는 없다. 개인 인터넷 방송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여 개인이 주도해 제작하는 방송이다. 방송 관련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개인 인터넷 방송을 만들 수 있다. 자, 보세요. 누구나. 그쵸? 누구나, 누구나.
네.
나도 너도 쟤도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물론 전문가가 참여하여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학생 등 비전문가도 큰 부담감 없이 개인 인터넷 방송을 만들 수 있다. 자, 바로 가보세요. 방송하는 내용. 자, 텔레비전은 여러 시청자를 대상으로 하기에 시청자 한 명 한 명의 취향을 모두 고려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어떻게 한대? 주로 대중적인 내용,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거, 그죠? 대중적인 내용을 다룬다. 또한 텔레비전 방송 편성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자, 다양한 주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한 분야 경우가 많다. 주제를 다룬다. 한편 개인 인터넷 방송은 여행, 음식, 게임, 교육 등 다양한 주제 가운데 하나의 주제에 집중해서 다루는 경우가 많다. 자, 운영자 마음이라고 한 것은요, 주제 하나.
그치? 자, 개인 인터넷 방송의 운영자는 주로 자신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방송하고 시청자들은 수많은 개인 인터넷 방송 가운데 관심 있는 콘텐츠를 골라서 본다. 넘기세요. 214쪽. 자, 이번엔 소통 방식 이거 중요합니다. 텔레비전 방송은 대체로 시청자에게 방송 내용을 일방적으로 전달한다. 자, 일방적 썼죠? 일방적, 한 방향, 일방적. 그런데 시청자가 방송에 실시간으로 참여하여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 가끔 여러분들 방송하면서 전화통화하잖아, 방송에서. 그치? 이와 달리 개인 인터넷 방송은 시청자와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방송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 개인 인터넷 방송의 시청자는 많은 경우 채팅이나 댓글로 방송에 실시간으로 참여한다. 그리고 개인 인터넷 방송의 진행자는 시청자의 반응에 따라 방송 내용을 바꾸기도 한다. 자, 됐죠? 넘어가세요. 방송의 영향력. 자, 텔레비전은 오랜 역사를 가진 대표적인 대중매체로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쳐왔다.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여 대중의 지식 수준을 높이고 흥미로운 오락물을 방송하여 문화생활을 풍성하게 하고 때로는 문화를 만들기도 하고 또 특정 문제와 관련해서 여론을 형성하기도 하였다. 그런데 개인 인터넷 방송이 생기면서 텔레비전 방송의 영향력은 줄기 시작했다. 요거 잘 보세요. 얘가 생기면서 얘가 영향력이 조금씩 줄고 있어. 알겠지? 처음에는 개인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이 크지 않았다. 그러나 개인 인터넷 방송이 빠른 속도로 많아지면서 발전하면서 많아지고 발전하면서 시청하는 사람이 크게 늘게 되자 상황이 달라졌다. 개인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은 계속 커지고 있어. 그치? 자, 마지막 보세요. 현재로서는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가운데 무엇의 영향력이 더 큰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 하지만 두 방송 모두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만은 분명하다. 따라서 우리 청소년들은 완전 중요하죠, 여기. 두 방송의 특성을 알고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가 정확한지 아닌지, 방송에 담긴 내용이 적절한지 안 한지 등을 따지면서 현명하게 시청해야 할 것이다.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 보세요. 별표쳐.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 시청 시 올바른 태도. 정보가 정확하냐? 내용이 적절하냐? 믿을만하냐? 즉, 비판적으로 수용하래요. 비판적 수용, 비판적 수용.
비판적 수용이 키워드입니다. 자, 됐습니다. 넘겨보세요. 그러면서 기자가 이제 기사가 끝났어. 자, 댓글 보세요. 오, 기사 좋네요. 후속 기사 기다릴게요. 저는 필기구에 관심이 많은데 필기구에 관해 자세히 다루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찾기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 필기구와 관련해서 관심은 누구밖에 없어? 현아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방송할 수 있어, 없어?
네.
없어요, 대중매체는.
없어요.
그런데 얼마 전 필기구를 종류별로 비교한 개인 인터넷 방송을 봤어요. 제 관심사를 다룰 수 있어 무척 좋았어요. 개인 인터넷 방송은요, 대중적이지 않은 주제도 다뤄요.
네.
그치? 김유미. 정확한 정보인지 아닌지 따지면서 시청해야 한다는 내용에 공감해요. 최근에는 조회수를 늘리려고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부풀려 전달하는 개인 인터넷 방송도 많아진 것 같아요. 문제예요, 문제. 저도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좋은 콘텐츠를 가려내는 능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텔레비전 방송에서도 가짜뉴스가 나올 때가 있어요. 어떤 방송이든 내용을 정확하고 적절한지 생각하고 시청해야 돼요. 즉, 비판적으로 시청해야 돼요 라고 말하는 거야. 됐죠? 자, 넘기세요. 학습활동은 됐고. 자, 233, 223쪽 가보세요. 학습활동은 학습지로 채울 거야. 223쪽. 잘 보세요. 인간에 대한 사랑이 소설 창작의 원동력이다. 원동력이라는 거 밑줄 쳐. 어떤 움직임의 근본적인 힘이야. 김빛나 찾았어? 김빛나 작가를 만나다. 김빛나 선생님은 청소년에게 영향력이 큰 소설가다. 영향력이라는 게 뭐예요? 미치는 힘, 크기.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친화력. 친화력이라는 거는 잘 어울리는 능력.
네.
자, 2번. 부정을 뜻하는 무, 부, 비 가운데 알맞은 것을 고르래요. 부정확, 부조리. 부는 아닐 부자, 무는 없을 무자. 그쵸? 무분별, 무관심. 자, 그리고 비현실적이다. 자, 비현실적이라는 것도 아니라는 뜻이야. 그리고 비대칭, 대칭이 맞지 않다. 적절한 그 접두사 잘 넣을 수 있어야 돼요. 자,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200 채워보세요. 두둥. 요거 채우세요. 여기 233, 234 채워. 채우세요. 잠깐만 채우고 있어.
다 채웠음? 주원이 다 했음?
저 프린트, 아, 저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예.
다 채워. 너무 선생님이 너무 조급했네. 아니, 옷을 벗고 있으면 춥고 입고 있으면 덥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어,
이렇게 하고 있을까?
그것보다 그걸 옷을 일일이 입고 벗을 수 없으니까
아니. 알았어. 내가 괜한 질문을 했어. 빨리 풀어. 다 맞아야 돼.
히터 같은 거를, 네, 히터 같은 거를 선생님이 아, 이 정도 온도면 적당하겠다 하고 이제 그걸 자동 운전 같은 걸로 해서 틀어놓으면 어떨까 싶어요.
Yes. 자, 숙제를 아, 오늘도 숙제가 많구나.
선생님, 근데 이거 뭐죠? 뉴스나 뭐뭐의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글쎄요. 어디? 뉴스란. 뉴스란. 대략? 칠판에 써있어.
다 했어요.
다 했어? 아, 뒤에도 있어.
네, 그만할게요.
<laughs> 143. <clears throat> 야, 2단원 다 풀어와야 된다.
네.
우혁이도 저기 추론하기 안 풀려있지?
추론 이거요?
추론하면 읽기. 그거 말고 자습서. 안 풀려있었던 것 같아.
네, 아마도요.
117, 117, 143. 적으세요. 우혁이도 목요일날 불러야 되나.
아니, 저 시간이 없어요.
그럼 시간이 없으면 숙제를 해와야지. 어떡해. 범위는 많고, 그치?
네.
미치겠지? 다음 주에 2단원 다 풀어와라. 여기. 그리고 이거 내가 갖고 있을게, 우혁아.
네.
<clears throat> 얘는 내가 채점만 하면 되지. 그치?
네.
그리고 다음 주에 와서 3단원 다 풀어.
상당히.
야, 그리고 얘는 평가 문제집까지 있어. 얼마나 힘들겠니. 이거는 선생님이 그날 와서 줄게. 이거는 내가 채점할게.
네.
저는 그래도 평가 문제집까지는
자, 나도 해.
선생님도 다 했어요.
우혁이 거 접었고, 그거 내가 갖고 있을게. 다 하셨어요?
네, 지금 이거 올릴까요, 숙제?
올리세요.
네.
다 했으면 올리세요.
다 했어요. 어? 왜 그러지? 뭔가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빨리 올리세요. 다음 주에 내용 정리 끝내고 프린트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할 겁니다.
뭔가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꼭.
다 됐어?
잠깐만요. 지금 삐뚤게 찍었는데도 셀 없게 복구하는.
괜찮아. 괜찮아.
어쨌든 복구했어요.
빨리 보내. 반 맞추게.
네. 이거 사진.
우혁이 다 했지?
네, 네,
맞아, 다 했어?
네.
오케이. 빨리 올려.
일단 여기 사진만 찍어놨으니까 이따가 올릴게요.
알았어.
사진을 올려놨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글의 주제와 특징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주제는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특성과 영향력이죠. 그래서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특성을 제작, 주체, 방송, 내용, 시청자와의 소통 방식 중심으로 비교했다. 자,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을 비교했다. 다양한 뭐가 있어? 시각자료, 독자의 이해를 도왔다. 첫 번째는 기사에서 다룰 내용을 소개했고, 두 번째, 중간에서는요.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특성을 말해줬고, 중간 2에서는 둘의 영향력, 마지막 끝은 태도에 관한 당부, 비판적으로 수용해라. 그쵸? 태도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대중매체 개념과 종류. 대중매체는요, 다수의 사람에게 새로운 뉴스나 대량 정보를 전달한다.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잡지, 뭐 개인 인터넷. 저거 필요 없어요. 그 순서 바뀌어도 돼요.
선생님, 근데 이거 대중매체니까, 아, 대중매체는 맞지. 아니에요.
그쵸? 자, 두 번째 보세요. 자, 요거 완전 별표입니다. 4번 별표 3개. 자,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은요, 다들 전문가야. 근데 개인 인터넷은 비전문가도 가능, 뭐 일반인도 가능, 뭐 개인도 가능.
개인도 제작해요.
괜찮아. 자, 방송하는 내용은요, 주로 대중적, 그리고 다양한 주제. 개인 인터넷은 하나의 주제, 운영자가 좋아하는 콘텐츠.
약간 사적인 주제.
<clears throat> 하나의 주제. 자, 그리고 텔레비전은 일방적. 개인 인터넷은 채팅, 그리고 댓글을 활용해서 시청자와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다. 자, 요거는 어디 갔냐? 요거는 TV, TV입니다. TV. TV의 특성. 자, 그리고 공통점은 밑줄 치세요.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공. 그리고 영향력이 크다는 거.
자, 텔레비전 방송과 개인 인터넷 방송의 영향력을 정리해보자. 텔레비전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서 대중의 지식 수준을 높이고 흥미로운 오락물을 방송해서 문화생활을 풍성하게 하고 특정 문제에 관해서 여론을 형성하고. 자, 개인 인터넷 방송은 근데 텔레비전은 영향력이 점점 줄기 시작하죠. 요즘에 여러분 TV에 트로트 가수들밖에 안 나와. 그치? TV를 보는 사람들이 누구밖에 없어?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젊은 사람들 안 보지. 너네 TV 보니? 잘 안 보죠. 그치? 개인 인터넷 방송은요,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서 영향력이 빠르게 커진다. 커짐.
퍼짐 이렇게.
커짐.
아,
자, 그래서 글쓴이가 당부하는 방송 시청 태도는요. 방송의 특성 알아라. 정보가 정확한지 따져라. 방송에 담긴 내용이 적절한지 따져라. 됐죠? 자, 그렇다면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하느냐? 잘했어. 자, 내용 이해를 잘 했는지. 여기 푸세요. 요거 점수 매긴다.
어디까지?
고난도까지 해서 261까지 풀어. 여기 261. 자, 넘겨봐. 넘겨봐. 저기 우혁아 하나 앞에 넘겨봐.
네.
여기서부터 해. 자, 주원이도 여기서부터. 이 문제 안 돼. 여기까지 250까지 지금 풀어. 여기서부터.
네.